감동은 돈이 되지 않는다라. 그럴 리가 없다. 실제로 우리가 돈을 주고 즐긴 게임은 많다. 다만 우리가 자랑할 만한 게임들이 매출 순위 상으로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을 뿐이다. 일부 온라인 게임에서 큰 성공 이후 돈을 벌기 위한 방식이 고착되었듯이 패키지 게임도 엔드 컨텐츠의 순환을 중점으로 개발이 고착되고 있다. 이런 게임 개발 트렌드의 변화는 궁극적으로 얼마만큼 돈이 되는가를 따진 결과라 생각된다. 나는 어드벤처라는 장르가 가진 장점은 문자 그대로 모험에 있다 생각한다. 가끔은 게임의 감동이 큰 나머지 탄성이 나오기도 한다. 다만 감동은 그렇게 쉽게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게임의 세계관과 스토리가 유저에게 충분히 흡수돼야 하고 전투나 이동 같은 조작감은 편해야 하며 새롭게 선보이는 혁신적인 경험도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 이렇게 얻은 감동도 일회성 효과가 고작인 편이라 몇 번에 걸쳐 감동을 이끌어내는 것은 더욱 어렵다. 그래서 어드벤처 기반의 게임의 총 플레이 시간은 짧은 편이고 비슷한 콘텐츠를 순환시키기도 어려워 게임 가격 외에 돈을 벌 수 있는 수단도 적다. 이런 특성 때문인지 한국에서는 어드벤처 성향이 강한 게임을 찾는 것이 어렵다. 대부분 어드벤처의 특성을 포용한 MMORPG 게임으로 서비스되고 있다. RPG 게임도 모험하고 감동할 수 있는 어드벤처 부분은 많이 준비돼 있다. 하지만 성장과 비교를 중시하는 유저층이 많아 개발자 역시 지속성 만렙 콘텐츠 구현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요점은 어떤 것을 명확한 수치로 만들 수 있고 유저 간 비교시킬 수 있는가에 있다 생각한다. 대표적으로는 능력치가 있다. 이 캐릭터의 힘은 몇이고 장비하고 있는 아이템의 옵션은 무엇인지 등등 무엇이 수치적으로 강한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이다. 주목할 점은 온라인 RPG의 대표 콘텐츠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닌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콘텐츠라는 것이다. 거기에 서로 캐릭터의 능력을 비교할 수 있는 환경에 있다. 상대에게 이기기 위해서도 든든한 아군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도 명확한 수치로 나타내는 능력치의 성장이 플레이어의 방향성이 된다. 능력치를 높일 수 있는 콘텐츠에 노력과 과금을 아끼지 않게 되고 이는 곧 자신감이 된다. 개발자도 이 점을 대입해 돈을 버는 수단을 거듭 고민하게 된다. 랜덤 박스와 강화 등이 그 고민의 결과다. 확률, 새로운 아이템 업데이트 등 지속적으로 콘텐츠를 순환시켜 돈을 버는 것이 가능해진 것이다. 이제 반대로 생각해보자. 비교의 여지가 없는 개념은 순환시킬 수 있는 돈이 될 수 있을까? 적어도 내 머리에선 생각나는 게 하나도 없다. 정리해보자. 감동이란 건 다른 사람에게 명확한 수치로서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일회성 감동을 만들기 위해 개발자가 준비할 것은 상당히 많기 때문에 타 작품의 결과와 비교하기 쉽다. 그 외 복잡한 게임 사회의 흐름과 합쳐 스토리나 배경에 큰 공을 들이지 않는 온라인 게임 양산 및 과금 방식의 흐름이 생기게 되었다 생각한다. 이렇듯 요즘 게임의 트렌드는 어떤 의미로 각박함을 지니고 있는 것 같다. 비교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나만의 별도의 것에 즐거운 플레이를 하기 위한 여정은 말만큼 쉽지 않을지도 모른다.